그 오늘은 전기자동차 버튼, 램프, 요 입력 부분을 만드는 것을 동영상 촬영하겠습니다. 그 스위치가 일곱 개가 있고 램프가 일곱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또 공통선이 하나 있어서 여덟 선씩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에다가 어, 단자, 단자를, 튜브와 단자를 다 요 수작업을 해서 여기 전선 피복을 벗긴 다음에 튜브를 이렇게 꽂고, 그 다음에 압착 단자를 넣어서, 이게 압착, 압착 벤치입니다. 압착 벤치로 그 규격에 맞는 홈에 넣어서 꽉 눌러요. 꽉 눌렀다 떼면 이렇게 압착이 됩니다. 이제 밀린 부분은 이렇게 단자 처리를 하고 튜브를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밀어서 어, 주면은 완성된 모습입니다. 이거를 어제부터 몇 개 했냐면 어, 여덟 개씩, 여기는 다 이렇게 납땜을 해야 돼요. 램프 하나에 두 개씩 납땜을 하고 스위치 하나에 두 개씩 납땜을 다 하고, 이렇게 해서 네트를 만들었어요. 그러면 이게 몇 개냐면 사, 둘, 이, 여섯, 여덟, 팔, 팔은 육십사, 육십사 개, 육십사 개 선을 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예, 준비해 놨다가 전기자동차 실습할 때 쓰는 거죠. 이렇게 씁니다. 다 수작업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, 제가. 요거는 어디다 쓰냐면 전기자동차를 한번 가, 가져보겠습니다. 요거, 요거는 보통 이제 아두이노로 자동차 이렇게 만드는 거고, 한 십이만 원, 십삼만 원 주면 만들 수 있어요.
요거는 제가, 요거는 내가 피엘씨로 전기자동차를 다 만들었어요. 자르고 조립하고 프로그램 짜고, 지금 만드는 작업은 요 버튼 만드는 작업이죠. 요거는 가격이 한 피엘씨 가격만 해도 한 오십만 원, 사십만 원 가니까, 그래서 터치까지 넣으면 한 백만 원 정도 갑니다. 요거 지금 만들기 위해서 요거 가지고 뭐 학생들 한 학기 수업도 하고 프로젝트 실습 일도 하고, 그 다음에 중고등학생들 체험학습도 하고, 뭐 재직자 수업도 지금 준비하고, 이거를 쓰리디 프린터로 다 이제 출력을 해서 조립하고 프로그램 짜고 동작시키고, 그런 그 피엘씨 전기자동차 어, 제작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